예, 노래하는 바다가수 엄수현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요 맵탱, 예, 맵탱, 음, 흑, 홑, 흑, 후추 소고기 라면 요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삼양라면에서 나왔고요. 이것도 나온 지가 좀 꽤 된 것 같은데 제가 한 번도 먹어보질 안 해가지고 어, 이거는 저기 요, 요 이마트에서 예, 샀습니다. 어, 총 네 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다우니 세탁세제.
조금 카메라를 낮추고, 예,
냄새를 만들죠.
더 낮춰야 되겠네.
보이지 않는 얼룩과
이게 다 보여야 된다면.
세탁세제도 역시 다우니.
예. 이게 지금 가위로 개봉을 해보니까요.
어, 진짜 얼굴 없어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무서워.
예, 좀 이렇게 이거 소리 끼고, 예, 총 이렇게 네 개가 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맵탱, 예. 조리 방법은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잘 보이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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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예, 보시면은 끓는 물 오백 밀리리터의 면과 분말 스프, 후레이크를 모두 넣어주세요. 사 분간 조리 후 매콤한 해방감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영양정보는 예, 나트륨, 예, 예, 나트륨, 어, 천칠백칠십 밀리그램, 탄수화물 칠십, 칠십오 그램, 당류 이 그램, 지방 십오 그램, 트랜스 지방 영 그램, 포화지방 칠 그램, 콜레스테롤 영 점 일이 그램, 단백질 팔 그램, 이렇게 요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개봉을 하면 열어보면은, 네. 이거 개봉을 한번 해보면은, 네.
여행지 가시면 저희 할인되고 있어요.
요거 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기본긴 여기 면 들어있고, 예. 분말, 분말 스프하고 또 이렇게 또, 예, 후레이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예. 예. 예.
반려동물 인구 천오백만 시대.
네, 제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의 곁을 지켜주는 반려자.
들어보니까 예, 지금 보이시나요?
그들이 전하는 동고동락 스토리를 퀴즈로 풀어봅니다.
톱 스프를 내가 풀었는데 어, 이게 스프입니다. 이거 스프고 이거는 후레이크고, 예, 그렇습니다. 스프는 약간 붉은색기를 좀 띠고요. 나중에 어, 끓여 먹으면 뭐 보면 알겠지만 약간 그 신라면처럼 약간 붉은기가 나오는 그런, 그런 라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모두가 감탄하는 귀여운 외모를 가진 이 친구의 정체는?
일단 그리고 물을 준비하고요.
오늘의 생생 친구를 만나기 위해 경기도 용인시로 간 제작진.
계란컵 이게 지금 이게 다 오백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에 딱 넣어가지고, 네.
오늘 주인공 좀 뵙자고 해서 왔는데 혹시 어디에 있나요? 아, 저희 첫 베란다에
발코니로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예, 오백 밀리리터 낮, 낮춰가지고, 예,
어디 어디 어디?
멀리서도 보이는 범상치 않은 귀태 소유자.
딱 보시면 제가 오백 밀리리터를 딱 맞췄습니다. 그리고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눈까지.
절 찾으셨나요?
그리고
아이고, 아주 치명적이군요.
가스불을 켜고, 예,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움의 끝판왕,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어떻게 생겼어요? 어머, 귀여운데 도도해.
나중에 끓고 나면은, 예, 넣어 보겠습니다.
이름은 쪼꼬이고요.
예.
종은 프레리독 종이고 어, 나이는 다섯 살 됐어요.
아, 프레리 도그. 너무 초원지대에 사는 설치류이자 고도의 언어 구사 능력을 갖춘 프레리 도그.
아, 제가 우아하게 생긴 얼굴.
네.
어, 너무 기대된다. 어, 코도 예쁘고.
만화 주인공 같아요.
어, 어, 세상에.
동물 중에서도 설치류를 가장 좋아했다는 보호자. 처음 본 순간 가족이 되기로 결심했다는데요.
어, 어머, 놀랐어요? 놀랐다. 똥 뺨 세고 나오고 있어. 맘먹어.
가만히 듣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이건 인형이 아닙니다. 이거는 어머, 이렇게 가만히 있어?
음.
이렇게 가만히 있다고요? 어, 자기소개하는 동안.
이거는 움직임이 않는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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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아, 귀여워. 보호자의 넘치는 사랑과는 달리 세상 도도하다는 프레리도그. 그래서 매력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약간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장난치고 싶은데 자꾸 도망가니까 더 장난치고 싶고 강아지 같은 매력이 아니라 뭔가 고양이 같은 매력.
어머, 묵은지 먹는 게 다 있어. 아우.
도도한 매력.
새침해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음,
보호자가 간식에 입을
브리타 정수기라고요. 네, 이거를 이마트에서 샀는데, 음,
과묵한 녀석에게도 비밀이 있었으니
그, 이거 그 수돗물, 우리 일반 그냥 가정에 수돗물을 넣어가지고 이게 그 정수를 해가지고 예, 마시는 그런 물입니다. 어, 저도 그냥 이렇게 정수기를 안, 안 사고 혼자 사냐고 정수기를 안 사고 뭘 이렇게 그 생수를 이렇게 사다가 먹는데요. 그게 어, 양도 많이 하루에 양도 많이 나오고 좀 플라스틱 그 페트병도 많이 나오고 환경 오염 문제도 많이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서 내가 그래서 이거를 하나 샀습니다.
사실 이 소리는 특유의 울음소리인데요.
이게 사 개월에 한 번만 필터 안에 필터가 있는데 어, 사 개월에 한 번만 갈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예. 사용 설명서에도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사 개월에 한 번만 갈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물을 안 사다 먹고 생수를 안 사다 먹고 이게 브리타 정수기라고 여기 그 정수를 해가지고 그래서 요즘에 이 물로 마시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 제가 마, 제가 실제로 제가 이 물을 마-, 마셔봐도 어, 일반 물이 그, 그 생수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냥 막 그냥 이거 어, 믿고 이렇게 믿고 먹어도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내가 먹어도 예, 일반 그 시중에서 파는 생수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괜히 비싼 예, 생수 사가지고 그 아까운 그 환경 오염시키고 페트병 그 요즘에 그 뭐죠? 그 환경 오염 문제가 심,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굳이 뭐 그렇게 뭐 비싸게 생수 사다 먹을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생수가 정말로 그 치수에서 제대로 치수가 된 건지 아니면 수도물을 그냥 일반 수도물로 막 해갖고 파는 건지도 모르, 모르지 않습니까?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을 수도 없고 뭐, 뭐 치수에서 뭐 물을 제대로 걸렀다고 하는데 그게 제대로 그 치-, 치수가 된 건지 아니면 그냥 일반 그 수도물을 넣어갖고 파는 건지 알 수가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일단 어, 라면은 이제 물을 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야, 너는 또 바뀌지 않았어?
우리 하늘입니다. 예. 예, 하늘이. 예.
엄마 입장에서 조금 당황스럽긴 하다. 이제 그만해도 돼요?
혼자서 잘 놀아요. 예. 저 없어도 뭐 혼자서 잘 놉니다. 예.
이가 이가 간지러우니까.
혼자서도 잘 자고 잘 놀고, 예. 네.
어, 왜 그러냐, 그러냐. 나 더 하고 싶다.
음.
그 화내는 걸로 알거든요. 어, 사고 치면은 그냥 빼시면은
그리고 제가 이제 물을 끓였으니까 타이머에 맞춰가지고 어,
녀석 아직도 삐쳤는지 갑자기 발코니로 나가더니 해먹 위에 올라가 자리를 잡는데요.
어,
여기서 잠깐 오늘의 두 번째 퀴즈. 발코니를 찾는 이유?
일단 요 타이머 해, 해가지고, 예, 일단
뭐 하나 가까이 가보니 이건 자는 것도
자려고 그런 거 아니고요?
예, 예.
아니요. 그렇다고 깨어있는 것도 아니지.
시간을 맞춰 한, 예, 스프를 넣어 보겠습니다. 예.
뭐야, 저 자세는?
사 분 끓이라고 했으니까는요. 여기 요 레시피에도, 아니 요 뭐죠, 요 조리 과정 요도
멍 때리고 있네요.
멍 때린다고요?
어, 이것도 넣고, 예, 면하고 동시에 넣으라고 했으니까 면, 음, 예, 예.
혼자 있고 싶을 때마다 전용 해먹을 찾는답니다.
이야,
예, 그 후레이크 넣고,
얘, 너 뒷모습이 너무 아련한 거 아니니?
스프가 좀 바닥에 좀 남았네요. 물기가 있어서. 그리고 또, 예, 한번 해. 예.
저런 자세가 통하죠.
하루 종일 지겹도록 멍 때리던 녀석.
예, 그, 요, 지금 그
갑자기 너무 부럽다. 그때 화들짝 놀라고 하는데요.
나트륨이 천칠백칠십 밀리그램이라고 해서 나트륨이 많잖아요.
여기서 잠깐 오늘의 마지막 퀴즈.
그래서 여기 제가 그 대파를 좀 썰어 가지고 여기 얼려놨는데요.
뛰어노는 음악 소리에
예, 대파를 넣으면은 조금 중화가 된다고 그래서, 예, 아무것도 안 넣고 처음이니까 그냥 계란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넣고, 예, 그나마 요 대파만 좀 넣어 보겠습니다.
내려오는 녀석.
예.
오,
예.
이야.
대파 요거는 그 한 단에 한 삼천 원에 주고 샀는데, 삼천 원에 주고 양이 많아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그, 다 썰었습니다.
시간째 가만히 있는 신기하고요.
예.
그러다
양이 많아, 양이 많아가지고, 예, 남아가지고, 예, 냉장고에도 좀 많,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방에 달리다가
예, 요것도 지금 대파 요 썰어 놓은 건데, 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넘기자 멈춰섭니다.
예.
다시 신나는 아이돌 음악이 흘러나오자 아까보다 더 빨리 달립니다.
예, 그렇고, 예.
오, 우리 똥꼬도 아이돌 좋아하니까.
예, 맛있는 냄새가 솔솔하네요. 예. 그리고 젓가락
열심히 칼로리를 소모했으니 이제는 특식 대령이요.
야, 너 코에 다 묻었어. 내 코 좀 털어. 이거 봐, 이거 봐. 아우, 창피해. 아이, 창피해. 이게 뭐야, 이게.
라면을 한번 풀어 볼게요. 예.
아니, 너 또 발코니 왔니? 이번에도 멍 때리나 했더니 특이한 자세로 잠을 자네요.
예, 일단 지금 시계는 지금 이 분 사십사, 이 분 사십사 초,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먹으려면 판을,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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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하신 거예요?
예, 프레디 도그가 쥐목이잖아요.
왜, 왜?
저도 쥐띠거든요. 너무 귀엽고 잘 봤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네. 아유, 아유, 반가운 소식이 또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생생정보 티벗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어떻게 또 아시고 많은 분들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함께 할게요.
네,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요.
예, 한 분 이십팔 초 삼십 초 남.
티벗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저희 이티비 생생정보와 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밥을 먹기 위해서는 저도 예, 이렇게 예, 파, 이렇게 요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티봇을 통해서 깜짝 퀴즈에 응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또 푸짐하게 선물 나눠드릴 예정이니까요.
상을 하나 차려놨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예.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오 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시간도 예, 거의 사 분,
한국인이 가장 많이 보는
저녁 광고 프로그램 이티비 생생정보.
시간이 거의, 아, 예, 이제 끄-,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사 분 끓으라고 했으니까 이제 끄고, 타이머도 끄고, 그리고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나의 첫 식기세척기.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네. 완성이 됐고요. 예. 음, 완성이 됐고,
코스를 시작할게요.
이거를,
진짜 편하긴 하다. 그냥 설거지 걱정하지 마.
음, 예.
이젠 매일매일 디오스 식기세척기 써요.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음, 뭘 하나 깔아야 되겠네요.
써보니까 좋네.
그냥 여기는 깐 게 있을 건데, 음, 아, 예.
와, 드시는 건 아직도 선수시네요.
밑바닥이 뜨거우니까, 예. 냄비 받침대를, 예.
염증을 줄여주고 잇몸속부터 건강하게 인사돌 플러스.
잇몸속부터
그래서,
인사돌로 플러스하세요.
인사돌 플러스.
센시아. 언니, 다리가 왜 이렇게 붓고 아플까요? 그럴 땐 속을 봐야죠.
음, 음, 이게 다 완성된 겁니다.
문제는 겉이 아니라 속에 있으니까.
예. 예. 맵탱 흑후추, 예, 소고기라면, 예.
센시아.
제가 한, 이 사람 맛을 한번 볼게요.
가벼우니까 정말 좋아요. 센시아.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거죠. 뭐? 당연한 소리를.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엔 엠비피. 뭘 어떻게 더 맛있어져? 연기 잘하는데 더 잘하라는 거지.
그걸 합니다. 짜파게티가. 음? 더 쫄깃한 면발, 더 진한 풍미. 짜파게티 더블랙.
큰애는 뭐 잘 사니까 걱정은 작은 애인데 작은 애 더 밀어주면 형제의 난 나겠지.
아, 제가 그 한 모금 먹어봤는데요. 어, 그렇게 맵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뭐 약간 신라면보다는 약간 덜 매운 것 같습니다. 뭐 먹을만 합니다. 예, 맛있습니다. 예, 이마요, 어, 예, 맵탱, 예, 흑후추 소고기 라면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증상이 다양하다.